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대혁입니다. 자, 오늘 12월 26일 금요일 방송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 일단 이제 에코 프로비엠의 역대급 이슈가 등장을 해주었습니다. 자 하지만 현재 주가는 하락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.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. 자 앞으로 이 에코 프로비엠에 아무리 하락이 나와도 앞으로 이 에코 프로비엠은 강력한 이슈들로 인해서 이 20만대 의 주가를 정말 빠른 시일 내에 돌파를 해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자 그래서 오늘이 에코 프로비엠의 기울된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결정적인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 또한 이제 투자하신 종목들이 꽤 많으실 텐데요. 그중 손실을 보고 있는 종목들이 최근 좀 생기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자 그래서 오늘 긴급적으로 손실을 복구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좀 드려볼 거니까요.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보셔야 됩니다. 자 그럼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 일단 이제 기사를 보시면 에코프로 BM이 코스피 이전을 한다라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. 자 그래서 이거에 대한 핵심 요약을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요. 일단 핵심 사안을 보시면 코스닥에서 코스피로 이전 상장 재추진이 있습니다. 자 이거에 대한 시사전을 보시면 2차전지 대형주로서 위상 강함이 수급 개선 기대감이 있는 상태이고요. 다음으로 재추진 조건을 보시면 흑자 기조를 유지를 해야 됩니다. 자 이에 대한 시사전을 보시면 올해 3분기 연속 흑자, 4분기 흑자 전망으로 조건 충족이 완료가 되었습니다. 다음으로 과거 좌절 원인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. 일단 첫 번째로는 대규모 적자가 있고요. 다음으로 두 번째로는 세무조사 리스크가 있습니다. 자, 일단 첫 번째로 흑자전이 성공을 했고요. 다음으로 두 번째로는 세무조사 라무리로 리스크 상당 부분이 해소가 되었습니다. 다음으로 현재 시점 판단을 보시면 내년 초 예비 심사 신청을 검토 예정에 있고요. 다음으로 이거에 대한 시사점을 보시면 연간 실적 최종 확인 및 기업가치 평가 극대를 화 위한 타이밍 조율을 연재하고 있는 상태입니다. 다음으로 성장 동력을 보시면 ESS, LFP, 비중국 공급망 확보가 있고요. 이거 대한 시사점을 보시면 실적 및 사업 구조 측면의 이전 상장 명분 강화가 있습니다. 자 다음으로 이전 상장 신중론의 배경 및 전략을 한번 보도록 할 건데요. 일단 첫 번째로 기업 가치 평가 극대화가 있습니다. 일단 업황 조정 국면이 있는데요. 현재 이혀진지 분야가 전반적인 조정 국면에서 벗어나지 못한 상황입니다. 다음으로 신중한 접근을 보시면 이 시점에 코스피 전을 서두르면 기업 가치가 충분히 반영되지 못할 수 있다라는 판단입니다. 다음으로 최적 시점을 보시면 업한 전망이 더욱더 명확해지고 투자의 심리가 회복된 이후에 움직이는 것이 기관 및 외국인 비준 확대와 기업 가치 재평가 측면에서 더 유리하다는 분석이 언제 나아지고 있는 상태입니다. 다음으로 리스크 해소 및 명분 강화 측면을 한번 보도록 할 건데요. 일단 과거 리스크 쪽을 보시면 지난해 대규모 적자가 있습니다. 다음으로 해소 현황을 보시면 올해 3분기 연속 흑자를 기록을 하였고요. 다음으로 강화된 명분을 보시면 실적 정상화 및 흑자 기조 유지가 있습니다. 다음으로 국세청 세무조사도 있는데요. 일단 해소 현황을 보시면 올해 1월달에 세무조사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. 자, 이거에 대한 강화된 명분은 규제 및 리스크가 해소됐다는 부분이고요. 다음으로 전기적 기준 우려를 보시면 이 ess, lfp 등 신사업 성장 축을 확보를 하였습니다. 자, 이거에 대한 강화된 명분을 보시면 사업구조 다각화를 가지고 있습니다. 다음으로 세 번째로 그룹 차원의 전력적 구성인데요. 일단 코스피 대형 그룹주 체제가 완성이 되었습니다. 일단, 지주사인 에코프로 전구체인 에코프로 머티리얼즈, 양극재인 에코프로 BM이 모두 코스피로 이전할 경우 수직 계열화된 라인 전체가 이 코스피에 포지션을 하게 된다는 걸 알고 계셔야 됩니다. 다음으로 위상 강화 쪽을 보시면, 이는 사업구조뿐만 아니라 자본시장 내에서 그룹의 위상을 강화하고 지수 편입에 따른 수급 선순환 효과를 극대하는 화 전략적 목표입니다. 자이런해 결론적으로 보신다면 이 에코프로비엠은 기술적 및 리스크 측면에서 코스피 이전 상장 재추진 조건은 완벽하게 갖춘 상태입니다. 자 그러나 지난해 철회 경험을 반면교사 삼아 2차 전지 업황 회복과 투자심리 개선 시점을 기다려 직역업 가치를 극대화하는 전략적인 타이밍에 이전 상장을 실행에 옮기는 것으로 전망하고 있는 상태입니다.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로서 내년 초 한국거래소의 예비 심사를 청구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상태입니다. 현재 이런 이슈들이 있기 때문에 에코 프로비엠은 계속해서 주가가 상승할 수밖에 없을 것이고요 정말 빠른 시일 내에 이 20만원대의 주가를 돌파를 해줄 것으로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이후 약간의 조정구간은 어차피 나와 줄 겁니다 자 그런 단기적 조정에 하나하나 불안해 필요는 없다는 라거꼭 명심을 하셔야 되겠죠 자 어차피 에코 프로비엠에 강력한 이슈들이 있기 때문에 이 에코 프로비엠은 20만원 을 향해 끝없는 질주를 해줄 수밖에 없을 겁니다. 자 또한 현재 큰 손들의 움직임이 심상치가 않은데요. 이큰 손들이 움직인다는 얘기는 조만간 대박 종목이 생긴다는 얘기겠죠. 자 여기에 플러스로 상업펀드, 부야비대까지 나선 종목을 제가 급히 찾아봤는데, 자 그래서 오늘 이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거니까요. 지금부터 집중해서 보셔야 됩니다. 자, 이어서 굉장히 중요한 정보를 알려드리면 뭐 정보가 빠르신 분들은 이미 아시겠지만 강남 큰손이라고 불리는 펀드 회월더 중에 이 VIP들은요, 적게는 20억 정도의 금액을 그리고 많게는 60억에서 70억 정도의 사모펀드로 투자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, 그래서 지금 이 사모펀드 VIP들 사이에서 이 삼성전자가 조만간 인수합병을 발표를 할 것이다 라는 정보가 돌고 있고요 제가 정말 어렵게 해당 정보를 입수를 했는데 일단 참고로 이 삼성전자가 인수할 회사는 주가가 앞으로 최소 10배 이상의 상승을 하게 될 것입니다. 자, 그래서 현재 펀드 쪽에서는 한 번에 많은 금액을 투자하면 주가가 갑자기 튀어 오를 수가 있겠죠. 자, 그렇기 때문에 현재는 펀드 쪽에서 아주 조용히 매집 중에 있는데요. 자, 지금부터 제 영상을 봐 주시는 여러분들께만 어떤 회사인지 알려 드릴 테니까요. 영상 끝까지 보시고 또 많은 수익 챙겨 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삼성전자가 이번에 인수할 회사는 이에이직 이게 무엇이면요 바로 주문형 반도체 회사인데요. 일단 예전부터 삼성전자는 에이직 회사한테 눈독을 들이고 있었습니다. 저거 뭐 아시겠지만 삼성전자는 테슬라와 파운드리 계약을 체결했고요. 또 오픈 AI와 협력 관계를 맺고 있죠. 놀랍게도 이두건 모두 에이직 반도체와 관련된 계약이고요. 자 그리고 뿐만 아니라 현재 이미 삼성전자 SK 하이닉스 마이크로는 에이직 반도체 시장을 선점하기 위해 본격적으로 경쟁을 시작을 했습니다. 자그서 삼성전자가 이 회사를 인수하기로 결정을 한 건데요. 자 일단 현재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반도체를 전문으로 설계를 하고 특히 이 AI 전용 반도체와 서버형 ASIC IP를 다수 보유하고 있습니다. 자, 여러분, 이 회사의 기술력은요. 삼성전자가 AI 반도체를 개발할 때 시간과 비용을 대폭 줄일 수 있는 핵심 기술을 보유를 하고 있어요. 일단 관계자들 말에 따르면요. 이 삼성전자 이 회사를 인수할 경우 칩 설계부터 양산까지 걸리는 기간을 약20% 정도 단축할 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. 자, 여러분들 이게 말이 쉽지. 반도체 산업에서 이20% 단축은 엄청난 효율인 건데요. 자, 지금처럼 AI 시장이 빠르게 변하는 시점에서 6개월 먼저 출시한 제품이 시장을 독점할 수 있기 때문에 이 회사의 기술은 단순히 시간을 단축하는 게 아니라 반도체 시장에서 승부를 결정 짓는 매우 중요한 요인이 되는 거겠죠. 자, 조만간 이 삼성전자가 인수 발표를 하면요. 이 회사의 주가는 기술력 플러스 인수합병 프리미엄까지 붙어 1200% 정도는 상승을 하게 될 겁니다. 자, 이러한 정보를 미리 알고 있는 기관 과 외인들은 최근 10일 동안 엄청나게 매수를 하고 있었죠. 자, 강남 큰소라 불리는 사모펀드와 검은머리 외인도 현재 엄청나게 매집 중에 있는 거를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이 삼성전자가 인수 발표를 하기 전에 지금 같이 기관과 외국인들처럼 바닷권에서싼가 가격에 매수를 해야 안정적으로 최소 1 0 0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으실 겁니다. 자 그러니 여러분들 화면에 지금 010-8453-0498번 이 번호 보이시죠? 이게 제 개인 번호이니깐요. 저랑 같이 올해 1,000% 수익률 챙기실 분들은요. 제 개인 번호 010-8453-0498번으로 문자로 힘이라고만 간단하게 문자 무료 문자 보내주시면요. 이 삼성전자가 인수할 해당 종목의 이름을 답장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 그리고 여러분들 현재 이 이 종목의 매수가 매도가는 그냥 오늘 이 방송에서 알려드릴게요. 자 일단 현재 이 종목 같은 경우 현재 주가가 약 1,300원 정도의 주가이고요. 자그 다음에 현재 이게 매수 가능한 금액대가 1,300원에서 1,600원 정도 사이로 잡으시면 되고요. 이 목표가 같은 경우는 16,000원이고 13,000원부터는 분할매도로 안전하게 수익을 챙기시면 돼요. 일단 여러분 보유기간까지 제가 싹다 공개를 할게요. 일단 만약 나는 단기로 짧게 한400% 정도만 먹고 싶습니다 하시면요. 얼만큼 약 1개 3개월 정도 하시면 되고요. 그 다음 나는 좀 오래 한 1,200%, 1,000% 이상 나는 수익률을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중장기로 약 3개월 동안 보유라고 계시면 됩니다. 이거꼭 알고 계셔야 되고요. 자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이 회사의 이름 받으실 분들은요. 자 상당히 개인번호 010-8453-0498번으로 힘이라고 한 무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. 여러분들 아시겠죠? 자 여러분들 이 종목 꼭 받으셔서 1,000% 이상 수익을 챙겨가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. 자 오늘 여러분들께 정리를 좀 해드리면요. 이 삼성전자는 지금 단순히 그냥 따라가는 전략이 아니라 AI 반도체 시장 자체의 생태계를 새로 설계하려는 단계에 들어갔습니다. 자, a 지 기업 인수를 통해 AI 반도체 경쟁, 파운드리 경쟁, 그리고 HBM 통합 전략까지 이 모든 걸이 삼성만의 방식으로 통합하려는 시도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. 자, 여러분들 이건 단순한 행보가 아니라 시장의 판도를 바꿀 수 있는 움직임의 시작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. 저는 앞으로도 이 삼성전자의 행보 그리고 삼성전자가 인수할 인수 대상 이 기업에 대한 모든 것들 추가적인 소식이 어떤 게 있는지까지 저는 계속해서 추적해서 여러분들께 정말 빠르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고요. 자, 그리고 현재 손실을 보고 있는 종목들이 좀 있으신 분들이 많이 계신 것 같더라고요. 자, 그래서 손실 복구 방법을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 그리고 여기에 손실계좌 복구 참여 방법이라고 나와 있어요 자 이거는 손실이 너무 심하신 분들한테만 해당이 되는 건데 설문조사가 있으니까요 이거 보고서 답변을 주셔서 저에게 전송 버튼만 누르시면 될것 같습니다 자그래서이 복구 참여 방법은요 정말 간단해요 자 상단에 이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위에 번호로 복구라고 문자를 발송해 주시면 됩니다 자 문자를 발송하신 뒤에 제가 보내드리는 이 설문조사 있으시죠 자 그럼 이걸 어떻게 하시면 되냐 자 보시면은 현재 손실 중인 종목을 전부 말씀을 해주세요 뭐여기여요 여러분들이 쓰시는 종목들 뭐 에코프로도 있을 거고요 뭐 삼성전자부터 해서 뭐 hlb 여러가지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적어주시고요 그 다음 최단기간에 손실 계좌를 복구하시길 원하십니까 라고 뭐 여쭤보는데 자 이때는 이렇게 1번이라고 적어주시면 돼요 자그 다음에 손실 계좌 복구 상담 시간 입력이라고 있는데요 자뭐 그럴 때 있잖아요 뭐 일을 하고 계신다거나 다른 약속이 있으시다거나 뭐 그럴 수가 있잖아요 뭐 그럴 때 갑자기 제가 연락을 드리면 좀 불편할 수도 있으니까 원하시는 상담 시간에 입력을 해주시면 제가 그 시간에 맞춰 상담을 진행해 드리도록 할 거니까요. 자, 상담 시간 뭐 나는 원하는 게 오후 8시입니다. 그러면 이렇게 8시라고 적어서 문자 발송을 딱 눌러 주시면요. 제가 바로 발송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손실 계좌 복구 방법 정말 간단하죠. 010-8453-0498번 이렇게 복구라고 문자를 보내 주신 뒤에 설문지 조사 응답해 주시고 바로 발송 버튼 누르시면 된다라는 거 정말 쉽게 여러분들 손실 계좌 복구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